여기는 창원 진해를 연결하는 안민고개 만날재입니다. 휴일이 돼가지고 막 차 세울 데가 없어가지고 아이고 한 대 나가는 거 보고 한, 어, 겨우 주차시겠네. 여기다. 만날 고개 통문. 여기는 창원시, 이쪽은 창원시. 고개를 돌려서 이제 이쪽을 보면은 이 통문만 지나가면은 진해시 안민생태교. 이쪽 방향은 창원시, 이쪽 방향은 창원시 진해구. 옛날에는 진해시였는데 창원시로 통합돼 가지고 진해구가 됐습니다. 여기는 이제 동물들 보호하는 생태, 보호하는 생태교. 이 건물은 옛날에 헌병들이 근무하던 검문소인데 지금은 이제 비어가지고 있네. 검문소인데 여기는 뭐 만남 전망대 그러나 만남. 이쪽 방향이 이제 진해시 해군사관학교도 있고, 이쪽 석동 방향은 석동 방향은 지, 에, 진해 제이 선수촌도 있고, 여기가 진해시, 진해, 진해구청, 이제 시, 옛날에 시였는데 이제 진해시 구청이 됐습니다. 이게 안민고개 옛날 길. 이쪽으로 가면 이제